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정례 토의, 오늘은 이십일 번째 되겠습니다. 오십이 세 여성에서 우측 갑상선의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등에코 결절과 그 다음에 좌측 갑상선의 고에코 결절입니다. 갑상선의 고에코 결절은 대부분 어, degeneration 돼서 어, 그렇게 어, 나옵니다. 예. 그러면 정리 화면이 지금 빨리 뜨지 않아서 <laughs> 예, 죄송합니다. 아침에는 아무래도 부팅이 빨리 되지 좀 늦은 것 같습니다. 갑상선의 echogenicity는 이 저에코로 나오는 경우는 첫째는 갑상선의 안에 있는 어, colloid가 loose할 때, 예, 그 다음에 vascularity가 증가될 때는 저에코로 나옵니다. 예, 대표적인 것이 하시모토, 어, 저 그레이브스 병입니다. 그레이브스 병은 안에 follicle의 colloid가 loose해서 초음파 beam의 반사가 아, 적게 됩니다. 또 vascularity가 증가되면 저에코로 나옵니다. 또 저에코는 하시모토 갑상선염에서 lymphocyte나 plasma cell이 follicle에 어, infiltration 돼가 follicle이 destruction 되면 저에코로 됩니다. 고에코로 나오는 경우는 갑상선에 fibrosis가 있고 하시모토, 또 갑상선의 안에 어, 저 degenerative change를 일으키면 고에코 됩니다. 예를 들자면 follicle이 macro follicle이 되고 그 안에 colloid가 dense해지만 고에코로 답니다. 갑상선에서 결절의 고에코는 malignancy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십오 세 여성에서 이 년 전에 검진에서 갑상선 결절로 진단됐고 추적 초음파 검사를 위해서 내원했습니다. 갑상선 기능 검사는 정상입니다. 우측 갑상선 상부에 영 점 칠, 영 점 사, 영 점 칠, 우측 갑상선 하부에 영 점 칠, 영 점 오, 영 점 칠의 낭성 변성을 동반한 등에코 결절입니다. 인 K-TIRADS 쓰리가 됩니다. Low suspicion nodule이죠. 좌측 갑상선 내부에 요번 내부에는 일 점 구, 일 점 이 센티미터 고에코 결절입니다. 이 고에코 결절도 low suspicion nodule입니다. 그러니까 양측 갑상선 결절 K-TIRADS 모두 low suspicion nodule로 어, 추정이 어, 됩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예, 갑상선이 저기 이제 isthmus 부분입니다. Right left죠. 갑상선 해부는 정상이고 크기는 정상입니다. 우측 갑상선의 결절이 보입니다. 결절이 보시면 어, 결절에 요거는 solid portion, cystic portion입니다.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어, 저 isoecho 결절이죠. Low suspicion nodule입니다. 요 밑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낭성 변성을 또 동반하는 어, 그 isoecho 결절입니다. 이걸 그 spongiform nodule로 생각하시는 아닙니다. Spongiform의 cystic portion은 microcyst 이런 것이 쫙 깔려 있는데 이렇게 길쭉하게 큰 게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diffuse하게 있어야 되고 cystic portion이 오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됩니다. 왼쪽 갑상선 보시면 결절이 있고 결절이 중앙 부분에 이렇게 디 고에코로 보입니다. 이 고에코로 보이는 것은 안에 follicle이 degeneration 돼가 dense한 어, follicle을 형성하거나 또는 이제 follicle이 rupture돼가 주위에 이제 갑상선 실질의 colloid가 어, 침착이 되어버리면 고에코로 보입니다. 이거는 follicle이 degeneration 됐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low suspicion nodule입니다. 예, 안에 calcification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도 follicle이 degeneration, macro follicle이 생기고 degeneration, 이거는 low suspicion nodule이 됩니다. 아, 그러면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어, 제가 어, 추천드리는 스캔법 동영상이 있습니다. 어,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어, 개인교습 유에스비입니다. 요 유에스비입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있습니다. 올바른 스캔법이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또 제가 추천하는 것은 초심자를 위한 김일봉 원장 초음파 교육 유에스비입니다. 이 유에스비는 장기별 질환 해설 유에스비입니다. 대용량 유에스비였습니다. 초음파 전반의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초음파, 갑상선 경부 초음파, 부인과 초음파까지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어, 초음파 스캔법과 장기별 질환 해설 유에스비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문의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